안녕하십니까.
네, 휴대폰 보러 왔는데요.
고객님 찾으십니까? 휴대폰이시고요. 예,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고객님, 특별히 뭐 찾으시는 폰이 있으십니까?
최신 나온 걸로 보여주세요.
예, 지금 이번에 삼성에서 갤럭시 S20이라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이렇게 나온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가장 기본적인 갤럭시 S20이라는 모델이 있는데, 이 제품은 여성분들이나 이렇게 좀 사이즈가 좀 작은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가장 많이 하시고요. 가장 기본이고 메모리는 128기가. 그 다음에 이거보다 한 단계 위에 게 S20 플러스가 있는데, 이 제품은 메모리가 좀 사진 이런 거 많이 촬영하시는 분들은 기존 S20 기본적인 거는 128기가지만 이거는 256기가로 나온 거고, 화면도 6.7인치로 좀 더 많이 커졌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게 제일 좋은 게 갤럭시 S20 울트라라 해가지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기존 앞에 두 모델 같은 경우는 광학줌이 3배줌이고 디지털 줌은 30배까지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광학줌이 10배까지 되고 디지털 줌은 100배까지 됩니다. 그러니까 사진 이런 거 촬영을 뭐 거의 전문가 수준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가장 인기가 좋고 제일 잘 나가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게 화소수도 지금 앞에 모델은 6,400만 화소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1억 800만 화소이기 때문에 뭐 촬영을 하고 나서 학제를 하거나 이래서도 화질이 깨지거나 그런 게 거의 없습니다.
이걸로 했을 때 한 달 요금 얼마 정도 나와요?
고객님 지금 사용하시는 통신사가 어디십니까?
SK 쓰고 있어요.
SK 사용하시고 계시고요. 제가 요금 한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SK 사용하시고 계시고, 한 달에 요금은 보통 어느 정도 나오시죠?
7, 8만 원 정도 나와요.
7, 8만 원이면, 그러면 지금 뭐 데이터 완전 무제한 이런 거 사용하시고 계시겠네요.
예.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5G라 해가지고 기존 제품은 4G지만 이 제품은 5G인데 5G는 데이터 무제한이 75,000원입니다. 기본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로 하시려면 그 75,000원 요금제로 하셔가지고 제가 가격을 뽑아드리겠습니다. 지금 크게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 159만 5천원인데 할인 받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공시지원이라는 게 있고 선택약정이라는 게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공시지원을 하시게 되면 2년 동안 총 12만 3천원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 선택약정을 하시게 되면 요즘에 45만 원을 할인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선택약정으로 하시는 게 고객님께서는 훨씬 유리합니다. 그래서 선택약정으로 하시고, 그리고 지금 이 제품을 아까 이 제품 금액이 159만 5천원인데 통신사 할부로 하시게 되면 연 5.9%의 할부 이자가 나옵니다. 그게 총 2년 동안 하시면 99,880원, 거의 10만원가량 이자를 내시는 셈이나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전자랜드 자체적으로 저희 롯데 제휴카드가 있습니다. 그걸로 하시게 되면 24개월 무이자 다 가능하시고, 하시면 이제 연 5.9% 이자 부분도 없으시니까 10만원 정도 또 세이브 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그 롯데카드로 월 30만원 이상만 사용하시면 매달 13,000원씩 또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롯데 제휴카드로 해서 하시면 조건 제일 괜찮을 겁니다.
그렇게 하면 그게 얼마 나와요?
롯데 제휴카드로 예를 들어서 하시게 되면 지금 여기 보시면 159만 5천원에 대한 이자 99,880원이 없어지는 거고, 기본요금 75,000원에 선택약정 아까 전에 매달 18,750원씩 할인을 받으셔가지고 실제로 한 달에 나오는 요금은 56,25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아까 롯데 제휴카드 30만원 이상 사용하시게 되면 <clears throat> 13,000원 또 추가 할인이 있으니까 실제로 한 달에 나오는 거는 43,000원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이걸로 해서 해주세요.
예, 이거 우측 한번 돼요, 그걸로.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